서연아, 이리 와봐. 재미있는 거 있어.
안녕. 이게 뭐야?
이거 구슬이야. 그리고 이건 실이야. 봐봐.
우와, 구슬이 정말 많다. 알록달록 예쁘다.
응, 여기 파란색 구슬이 있어. 그리고 노란색 구슬도 있어.
파란색도 예쁘고 노란색도 예뻐. 나는 노란색이 좋아.
나는 파란색이 좋아. 이걸로 우리 팔찌 만들까?
팔찌? 정말? 좋아. 우리 같이 팔찌 만들자.
좋아. 만드는 거 아주 쉬워. 실에 구슬을 넣으면 돼.
알겠어. 실에 구슬을 넣자. 나는 노란색 구슬을 넣을래.
나는 파란색 구슬을 넣을 거야. 자, 시작!
재미있다. 노란색 구슬, 또 노란색 구슬. 계속 넣어.
나도 재미있어. 파란색 구슬을 실에 넣어. 정말 재미있어.
같이 만드니까 더 재미있다. 그렇지?
음, 맞아. 같이 하니까 정말 좋아. 이야기가 재미있어.
다 만들었어. 민준아, 내 팔찌 봐봐. 노란색 팔찌야.
우와, 서연아, 정말 예쁘다. 노란색이 아주 예뻐.
고마워. 민준이 팔찌는 어때? 다 만들었어?
응, 나도 다 만들었어. 짜잔, 내 파란색 팔찌야.
우와, 민준이 팔찌도 진짜 예쁘다. 파란색이 시원해 보여.
고마워. 서연아, 이 파란색 팔찌 너한테 줄게. 선물이야.
정말 나한테 주는 거야? 고마워.
응, 너한테 주는 선물이야.
그럼 내 노란색 팔찌는 너한테 줄게. 이것도 선물이야.
정말? 와, 고마워, 서연아. 우리 이제 팔찌가 있어.
우리 같이 팔찌를 찾아. 나는 파란색 팔찌.
나는 노란색 팔찌. 와, 정말 마음에 들어.
나도 정말 마음에 들어. 오늘 정말 재미있었어.
응, 나도. 우리 다음에 또 같이 만들자.
좋아. 다음에 또 같이 재미있는 거 만들자.